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바로 Fourier Cosine 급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우선은 바로 x가 0부터 L까지 해서 정의될 때에서 정의된 함수가 있다. 그 정의된 함수가 바로 뭐냐면은 f2의 x라고 놓자. f2의 x. <clears throat> 그치? 자, 이 f2의 x를 갖다가 바로 확장을 시키는 거야. 그 확장이 바로 뭐냐면은 우함수 확장이라는 거거든. 자, 우함수 확장이라는 뜻은 바로 이 반쪽 함수를 y축 대칭시켜가지고 즉 마이너스 L부터 L까지로 확장을 시켜버린다 이겁니다. 그래서 범위가 0부터 L에서 바로 마이너스 L부터 L까지에서 정의된 함수를 하나 만들 수가 있겠죠. 그 정의된 함수가 다른 말로 뭐냐면은 fx가 돼야 된다 이겁니다. Fx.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바로 이때의 fx는 바로 어떻게 잡을 수가 있을까요? 하시는데 바로 f2의 x라는 녀석이랑 f2의 마이너스 x라는 녀석이랑 두 개로 나올 수가 있겠다. 그치? 자, 그랬었을 때 바로 f2x는 바로 0부터 L까지 정의가 돼야 되겠고요. f2의 마이너스 x는 바로 우함수 확장 y축 대칭시켰기 때문에 마이너스 L부터 0까지 정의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자, 그럼 이걸 갖다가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보면은 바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다 이런 겁니다. 자, 우선 봐라. <clears throat> 아, 이거 비뚤어졌네? 에이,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여기서 봐라. 먼저 반쪽 함수만 한번 보자. 반쪽 함수 0부터 L까지만 그려졌겠죠. 그럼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여기서 얘가 f2의 x잖아. 자, 이 친구를 우함수 확장을 시킨데 우함수 확장을 시켜버리니까 지금 마이너스 L부터 0까지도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다. 그치? 이렇게 확장을 시킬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된 거야. 그러면서 이 친구는 어떻게 된다? f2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여기 바로 뭐냐면은 우함수 확장이야. 우함수 확장. 반구간 전개 우함수 확장이라고 하는 거겠지. 자, 그리고 여기서 푸리에 급수를 한번 볼까요? 자, 푸리에 급수의 기본꼴은 이렇습니다. Fx는 다른 말로 뭐냐면은 a0 플러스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바로 an 코사인 L분의 n 파이 x 플러스 bn 사인 L분의 n 파이 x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지. 왜? 이 fx가 바로 확장함수잖아. 확장함수. 동시에 동시에 바로 마이너스 L부터 L까지 정의가 된 거니까 주기가 2L로 볼 수가 있겠네. 주기가 2L. 그리고 fx는 우함수 확장을 했기 때문에 이 fx 역시 우함수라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지? 자, 그럼 마찬가지로 이 fx가 다른 말로 뭐야? 주기가 2L인 주기함수 푸리에 급수겠지. 이해했지? 자, 그리고 봐라. Fx가 아까 뭐라고 했죠? 우함수입니다. 그럼 첫 번째 a0다라고 한 녀석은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2L분의 1. 기존 공식 한번 보자. integral 마이너스 L부터 L까지 바로 fx dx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확장함수를 갖다 구하는 게 바로 이거다. 확장함수. 자, 이 친구가 바로 뭐죠? 이 친구는 확장함수지. 자, 확장을 했는데 이 확장함수가 우함수잖아. 우함수면 뭐죠? 마이너스 L부터 L까지 적분하면은 두 배가 곱해지고 0부터 L까지로 적분된다 이거지. 즉 2L분의 2 integral 0부터 L까지 fx dx다라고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 확장함수 fx는 0부터 L까지는 fex, 즉 이 친구가 뭐죠? 라고 하면은 이 친구는 반쪽 함수가 되는 거야. 반쪽 함수. 이해지? 따라서 이 친구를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즉 L분의 1 integral 0부터 L까지 fe x dx다 라고 놓을 수가 있어. 자, 이 친구가 바로 뭐냐면은 반쪽 함수야. 반쪽 함수. 반쪽 함수. 어? 그럼 근데 봐라. 이게 반쪽 함수잖아요. 반쪽 함수. 근데 0부터 L까지일 경우에는 확장함수가 반쪽 함수가 되네. 자, 다시 뭐라고? 0부터 L까지일 경우에는 이 확장함수가 반쪽 함수가 된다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봐라. A0다라고 하는 녀석은 L분의 1 integral 0부터 L까지 그냥 fx dx다 라고 놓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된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an 한번 볼까? An은 L분의 1 integral 마이너스 L부터 L까지 fx에다가 바로 코사인 L분의 n 파이 x dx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여 친구 봐라. 여기 있는 이 fx는 확장함수가 된다. 확장함수. 마이너스 L부터 L까지 정의되면 확장함수다. 자, 그러면서 이 fx가 바로 뭐죠? 우함수입니다. 우함수. 자, 여친구 코사인 L분의 n 파이 x 뭐죠? 우함수입니다. 우함수. 두 개 곱하면 우함수겠지. 그럼 우함수를 마이너스 L부터 L까지 적분하니까 바로 L분의 2 integral 0부터 L까지 바로 fx의 코사인 그럼 L분의 n 파이 x dx가 돼야 된다 이겁니다. 근데 0부터 L까지는 f2의 x랑 똑같겠죠? 맞냐? 0부터 L까지는 f2의 x와 fx가 똑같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f2x를 써도 되긴 하지만 fx로 쓰면 된다 이거야. 자, 그 말은 결론적으로 뭘까? 여기 있는 여친구가 빠른 말로 뭐다? 우함수가 일단 확장된 함수이긴 한데 여친구는 반쪽 함수가 된다 이거지. 반쪽 함수. 여친구도 뭐다? 반쪽 함수가 된다 이거야. 반쪽 함수. 반쪽 함수. 즉 그냥 쉽게 말하면 다 반쪽 함수 가지고 적분한 거라 보면 돼. 반쪽 함수 가지고 적분. 그래서 여친구 an은 다른 말로 뭐다? an은 L분의 2 integral 0부터 L까지 fx 코사인 L분의 n 파이 x dx다 라고 놓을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얘도 역시 반쪽 함수다. 반쪽 함수. 자, 그럼 세 번째 bn 한번 볼까요? Bn은 L분의 1 integral 마이너스 L부터 L까지 fx에다가 sin L분의 n 파이 x dx입니다. 자, 그럼 이 친구 한번 보라. sin L분의 n 파이 x dx 보자. L분의 n 파이 x. 자, 마이너스 L부터 L까지 이 친구는 뭐죠? 우함수지. 근데 사인이 뭐죠? 기함수지. 근데 두 개 곱하면 기함수지. 기함수를 마이너스 L부터 L까지 적분하니까 0이 되겠네 라고 놓을 수가 있습니다. 알겠지? 그러면서 푸리에 코사인 급수를 전개할 수가 있는데요. 우함수를 확장함으로써 바로 이 반쪽 함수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더라. 그래서 최종적으로 봐라. 최종으로 정리하면 이래. 바로 푸리에 코사인 급수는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 바로 <clears throat> 이 함수 fx가 에서 정의될 때 바로 우리가 바로 반구간 전개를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이 반구간 전개를 이용해서 푸리에 코사인 급수를 갖다 구할 수가 있다. 자, 그 푸리에 코사인 급수는 바로 이렇게 쓴다. Fx는 a0 플러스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의 코사인 L분의 n 파이 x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는 a0다라고 한 녀석은 바로 L분의 1 integral 0부터 L까지 바로 fx dx가 돼야 될 것이고, 그럼 두 번째는 바로 an이다라고 한 녀석은 L분의 2 integral 0부터 L까지 fx에다가 코사인 L분의 n 파이 x dx가 돼야 될 것이고, 세 번째는 bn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0이다 라고까지 잡아주시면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알겠지? 여기에 Fourier Cosine 급수를 말하는 거죠. 이거 꼭 알아놔.